자, 기리가 패키지를 또 사버렸습니다. 십이 레벨 패키지고요. 자, 요거를 사게 되면은 일단 처음 상자 까기부터 코인 사만 칠천, 딸기맛, 보도맛 쿠키, 초코방울에 럭키 다이스, 좀비맛 쿠키까지, 쌍둥이 덤벨 레벨업 좋습니다. 과연 마지막은? 히어로. 아, 레벨업 직전에 마지막 보물인가? 보물인데 또 버블건이. 십삼 레벨이 됐으니까 일단은 뽑기를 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핫하다고 해서 핫까지 붙어있는데, 자, 요번에도 한번 두세 번 뽑아보죠. 길이는 현질 중이니까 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과연 어떤 게 나올 것인지. 이게 레벨 좀 더 올려야지 효과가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많이 뽑지는 않고, 지금 파일럿맛 쿠키를 또 한번 써보기 위해서 파일럿맛 쿠키 펫이 좀 나오면 좋겠는데, 샌드형에다가 천사맛까지 나오면서 파일럿 좋았어. 사 레벨에 파일럿 펫, 파일럿 펫. 아, 일단 피겨 여왕까지. 거기다가 컵케이크 또 이 레벨이 돼버렸습니다. 수정이 있으니까 그냥 한 번 더 뽑아버리죠. 한 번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나오자. 오만 칠천에 럭키 다이스, 포켓 딸기, 파일럿 좋았어. 파일럿 사 레벨에 파일럿 펫이 좀 나오면 좋겠는데, 파일럿 펫이 나오자. 그렇지, 피겨 사 레벨, 제발 파일럿. 아, 얜 뭐야. 맛있는 놈이 나와버렸습니다. 마지막. 아, 이제는 뭐 더 뽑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자, 요렇게 드디어 랜드 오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공포의 호박랜드라고 해서 아, 롤링스카이 할로윈 단계가 좀 생각나는 그런 <laughs> 스테이지 같고요. 요번에는 또 새로운 쿠키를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 요번에 이렇게 파일럿맛 쿠키라고 해서 레어 등급의 새로운 쿠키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벨은 벌써 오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일단은 스토리를 한번 보게 되면은 연료 젤리를 일정 개수 모으면 비행기에 탑승하여 날아간다. 레벨업 할수록 탑승에 필요한 연료 젤리가 더 자주 등장한다 라고 하죠. 비행기를 타게 되는 그런 멋진 우리 수염 쿠키 같은데, 요거를 쓰고, 그리고 펫 같은 경우는 구름 펠리칸이라고 해서 요번에 또 아까 못 먹었는데 다시 먹어서 이렇게 레어 이 렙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펠리칸 같은 경우는 일정 시간마다 하늘로 날아가 물고기 젤리를 물어오며 레벨업 할수록 더 자주 물어온다 요러는데, 물고기 젤리가 뭐 엄청나게 나오는 뭐 그런 펠리칸인 것 같습니다. 펠리칸 보니까 또 헝그리 샤크가 약간 생각이 나는데, 요게 이제 파일럿맛 쿠키랑 조합이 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두 개 조합을 해서 보너스를 받게 되는데, 물고기 젤리가 또 점수가 오백 점이 추가된다고 해서 생각보다 좀 괜찮은 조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등급이 레어라서 점수가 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어달리기를 이렇게 히어로 맛으로 사용을 하고, 보물 같은 경우는 아까 뽑기를 통해서 곰젤리 아이스크림까지 이렇게 이 렙이 돼서 현재 세 개가 전부 다 이 레벨인 상태로 랜드 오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드디어 새로운 파일럿맛 쿠키와 함께 자, 처음부터 비행기에 탑승을 하면서 펠리칸 고기까지 다 먹어버리면서 벌써 사십만 점 돌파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아, 아까 날개 젤리 하나 놓친 상태이고, 지금 머리 왼쪽에 숫자 같은 게 써져 있는 거 보니까 또 게이지를 뭔가 채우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지금 보면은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연료통 같은 거를 먹어서 이렇게 숫자를 좀 올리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연료를 먹어서 게이지를 채우고 뭔가에 탑승했던 젤리가, 아, 쿠키가 지금 전작에서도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아마 키이마 쿠키였나? 바퀴가 키위로 된 오토바이를 타는 그런 쿠키가 있었죠. 그러고 보니까 지금 고글을 쓴 것도 그 쿠키랑 상당히 비슷해 보여서 이거 뭐 전작의 키이마 쿠키를 뭐 그대로 거의 따라한 듯한 그런 파일럿맛 쿠키인 것 같습니다. 지금 요번 작품에서 키이마 쿠키가 빠졌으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파일럿 맛으로 대체가 된 것 같고요. 지금 있었는지는 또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거나 뭐 이렇게 더러운 뚫어뻥 화살까지 날라오는 호박 지역까지 들어가 버렸습니다. 다 먹어버리고, 그렇지. 이백삼십만 점에 보호막까지도 활성화되면서 물고기까지 먹어버리는 상태. 좋아서 빠질 뻔했어. 일단은 지금 상대방이랑 매칭되는 게 과금 유저들이랑만 매칭이 되기 때문에 지금 사전에 몇 판 해보니까 랜드 오 같은 경우는 지금 탈출 레벨이 막 이십, 삼십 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서, 와, 이게 지금 돈을 조금 쓰기는 했는데 이왕 쓸 거면 확실하게 쓰던지 아니면은 완전히 무과금으로 가던지 해야지 이게 매칭이 좀 제대로 될 것 같아서, 지금 오히려 탈출 레벨이 비슷한 상대가 오히려 더 잘 안 보이는 뭐 그런 구간으로 들어버린 것 같습니다. 일단은 삼백삼십만 점인 상태로 점수는 오케이, 이거까지 먹으면서, 아, 저 밑에 거 못 먹었어. 삼백팔십만 점까지 진입을 하면서 일단 열차 구간으로 들어와 버렸습니다. 자, 장애물 잘 피해주시고, 아, 뭐야, 아, 물고기 이렇게 뱉어버리면 다 못 먹잖아. 일단은 사백만 점 사뿐하게 먹어주시면서 쿠키 열차까지 피해주면서 연료까지 다 먹어버리는 상태. 사백만 점인데 과연 이게 점수가 어느 정도까지 나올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어달리기 벌써 발동. 자, 일단 이어달리기는 히어로로 해서 사백칠십만 점에 사백팔십만 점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이게 과금 매칭이랑 이게 과금러들이랑 매칭이 되면은 아무래도 에픽 쿠키만을 좀 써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일단은 과연 몇 점까지 나올 수 있을지. 자, 몇 개 놓치긴 했는데, 자, 오백만 점 돌파 상태. 그렇지, 요번에 다 먹고 육백만 점을 넘겨야 될 텐데, 지금 기존에 쓰던 조합으로는 거의 칠백 점대 후반이 나왔었는데, 자, 요번 조합으로는 약간 간당간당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몇 개 놓쳤다고 해도 얼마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칠백 점까지 과연 갈 수 있을지. 점수가 왜 이렇지? 자, 변신하면서 또 하나 놓쳐버리고 생명물약 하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간다 간다 간다. 체력 왜 이래? 점수가 좀 별론 것 같아. 그렇지, 라이프 포션 하나 더 먹고 좋았어. 칠백만 점 가야 되지 않겠나? 자, 유령 스테이지까지 일단 진입을 한 상태고, 자, 여기서도 잘 보고 먹어야죠. 그렇지, 그렇지. 육백삼십만 점 상태. 육백오십만 점 넘을 것 같은데, 아, 칠백만 점 안 될 것 같은데. 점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 건가? 자, 부르크 지역까지 진입을 했는데 종료가 되면서 육백육십만 점밖에 획득을 하지 못했습니다. 아, 이거 순위가 지금 엄청 떨어질 것 같은데, 자, 요번에는 선달을 이렇게 요거맛 쿠키를 사용을 하고, 이어달리기 같은 경우는 요렇게 눈꽃으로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약간 이상한 게 히어로를 쓰면은 오히려 더 오래 못 가고 점수도 좀 덜 나오는 것 같아서 이렇게 요가맛을 선달로 많이 쓰는 것 같고요. 이어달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탈출 레벨 높은 사람들은 막 해적을 데리고 나오던데 일단 오백육십만 점인 상태로 교체가 돼버렸습니다. 자, 요럴 때는 이제, 자, 이제 피겨맛 쿠키인데 이어달리기로 은근히 피겨맛으로 고득점을 좀 내는 그런 랜드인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필요할 때마다 이 단 점프를 조금씩 해주면 점수를 좀 추가로 얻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점프해서 점수 먹어주시고, 여기까지 먹으면 좋았어. 육백만 점 돌파. 아까 조합이 육백육십만 점이었던 거 감안하면 뭐 벌써 엄청나게 오르고 있는 상태죠. 벌써 육백사십만 점인 상태로 요럴 때는 이 단 점프 와리가리 해주시면, 아 잠깐만, 자, 요렇게 하면 안 되죠. 아, 괜히 이 단 점프 했네. 어쨌거나 뭐 연결했다고 치고, 자, 점수를 이제 육백육십만 점 벌써 넘은 상태. 자, 함부로 이 단 점프하면 큰일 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육백사십만 점, 육백팔십만 점, 자, 육백구십만 점, 칠백만 점 다 돼간다 벌써. 자, 이 단 점프 조심하면서 해야죠. 자, 자, 안전한 구역에서는 뭐 무조건 이 단 점프를 해주시면서 점수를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다 올려버리고, 요럴 때 한 번씩 띄워준 다음에 요렇게 한 번씩 와리가리. 좋았어. 그렇지, 와리가리 한 번씩 해주시면서 이럴 땐 다 먹기, 다 먹기. 자, 여기서 이 단 점프 좀 해주시고, 칠백육십만 점 좋아서 최고 기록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요, 아, 요럴 때도 해야지. 요렇게, 요렇게 베스트 스코어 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기 때문에 좋았어. 그렇지, 요런 식으로 해주고 칠백구십만 점이네. 아, 아까 빠진 게 좀 아쉽기는 하지만 일단 칠백구십만 점으로 최고 점수는 달성을 했습니다. 삼 등으로 올라왔는데 팔백만 점을 넘겨보려고 지금 몇 번씩 더 해봤는데 아무래도 칠백만대 후반이 지금 레벨대 조합으로 한계인 것 같고요. 일단은 좀 신기한 점이 중국인이 있는데 지금 보면은 해적맛 쿠키를 쓰고 있죠. 지금 레벨이 십팔 렙이나 돼서 와, 이게 오 렙이나 높은 상대인데 요런 식으로 매치가 레벨 높은 상대들도 많이 나오게 매치가 돼버려서 일단은 이렇게 해적맛 쿠키 쓰는 사람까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레벨은 뭐 비슷비슷한 편인데 해적맛을 써서 그런지 일단 점수가 좀 더 잘 나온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삼 등에 들어가서 칠십 개를 획득을 했습니다. 와, 이게 지금 팔백만 넘는 사람들도 간간히 매칭이 돼서 지금 일 등은 좀 하기가 힘든 것 같고요. 일단 트로피는 삼천백 점을 이렇게 넘겼고, 자, 요거 삼 등 보상인데, 자, 요거 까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의 코인, 용감한 쿠키의 근육맛, 마지막 눈꽃송이까지. 아쉽게도 지금 최고 점수가 칠백구십만이 나와서 팔백만을 넘기지는 못했는데, 일단은 랜드 육 가기 전에 또 새로운 좋은 조합이 있거나 또 새로운 쿠키가 나오면은 또 추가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먼저 맞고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사람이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